한 주의 시작, 어, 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열 가지 품종을 준비해서, 어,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는데요. 조금, 어, 특이한 종자들도 있고, 어, 아주 그, 어, 유명한 품종들도 있고 해서, 어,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면, 어, 꽤 괜찮은, 어, 그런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 번은요, 서반중투고요. 자, 이 번은 계백입니다. 자, 삼 번은 정말로 멋진 금계산반이에요. 자, 사 번은 사피반이고요. 자, 오 번은, 어, 중투호입니다. 자, 육 번은요, 어, 아주 후육의, 에, 산반호가 되겠고요. 자, 요게 아주 독특한 종자입니다. 자, 일단은 입변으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정말 멋진 중투고요. 자, 구 번은 곤룡포입니다. 자, 유전자 검사표까지 있는 곤룡포고요. 자, 마지막 십 번은 환엽변의 복륜인데 아마 뒤촉이 호피반으로 되어 있는데 또 뭐 어떤 품종인지 자세히는 저도 잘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돼서 모두 열 가지 품종을 이렇게 소개해 올리도록 합니다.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전화 문자 주시면 되고요. 어, 뭐 카드 필요하신 분들은 카드 결제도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출발해 보도록 하지요. 일 번은 서반중투가 되겠습니다. 아주 예쁘게 생긴 서반중투인데요. 아담하니 그렇습니다. 키도 그렇게 크지 않고요. 자, 요거는요, 두 촉에서 신화가 요렇게 하나 나왔고, 자, 요쪽도 이제 작년 신화인데 이제 신화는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신화는 요놈 하나인데요. 아주 색상이 아주 수려하고, 어, 좋고요. 어, 녹갓을 확실하게 둘러쓰고 있으면서 색상이 황색의 색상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자, 그리고, 어, 잎끝 마무리도 정말 동그랗게 잘 돼 있죠. 자, 요런 형태의 서반 중투가 되겠습니다. 꽃이 굉장히 기대가 되어지는 바가 있고요. 어, 여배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모촉도 이제 무늬가 그대로 남아있죠. 이렇게. 자, 보시죠. 이렇게 아주 이렇게 뭐, 어, 뭐라 그래야 할까요? 좀 아담하니 좀 아주 여성스러운 그런 면이 있는 그런 아름다운 서반사피입니다. 자, 예뻐요. 일단 이렇게 보면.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어, 뭐 깨끗한 뿌리들이 이렇게 있고요. 어, 뭐 둘로 여섯 가닥 정도 있는 것 같고, 촉수는 모두 네 촉인데 요 잎장이 네 장이고요. 자, 요 전진도 잎장이 네 장입니다. 자, 모촉들 무늬도 그대로 살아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이런 예쁜, 어, 서반중투의 모습입니다. 자, 길이는 구 센티미터예요. 폭이 육 밀리미터 정도, 칠 밀리미터 가까이 되는, 육 밀리미터는 훨 넘는 그런 폭을 가지고 있고요. 어, 아주 은은한 아름다운, 어, 엽색이 정말, 어, 마음을 끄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그래서 이 품종, 어, 가격은, 어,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이 번은, 어, 복륜 계백입니다. 자, 복륜은, 어, 뭐 엽외품으로, 어, 계백은요, 어, 엽외품으로, 어, 등록이 된 품종이고요. 아주 두터운 엽성에 잎끝 마무리도 좋고 무늬가 이렇게, 에, 거의 이제 축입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때에 따라서는 하계의 모습도 보여주는, 어, 아주 또 잘만 키워놓으면 엄청난 광엽이 됩니다. 저는 뭐 거의 뭐 한 일 점 팔 센티미터까지 가는 그런 잎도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에, 아름다운 계백인데요. 어, 엽이 그렇게 되어 있듯이 꽃도 이거 피면요, 아주 대륜의 복륜화가, 예, 아주 그, 어, 예쁘게 잘 핍니다. 자, 그래서, 어, 양수겹장의 그런, 어, 엽의 화해를 겸비한 그런 멋진 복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요, 어, 금난보와 더불어서 우리나라 엽외품 복륜계를 이끌어왔던, 어, 그런, 어, 어, 그 아주 명란이기도 하지요. 자, 요놈은요 모두, 어, 네 촉입니다. 근데 신화가 요렇게 하나 붙어 있고요. 어, 네 촉의 신화 하나인데, 이제 요렇게, 어, 전진촉은요 요렇게 아주 요 예쁘게 잘 나왔죠. 자, 무늬 모습 굉장히 잘 나왔고요. 어, 요 놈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면요, 뭐 깔끔하게 뿌리도 깨끗하고 아주 저 그 좋은 상태로 놓여 있기 때문에 요, 요 놈을 요 촉에서 계속 이제 발전을 시켜 나가면 아주 예쁜 계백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사실은 이제 제가 예쁘다는 표현을 썼습니다만 사실은 굉장히 웅장한 그런 모습의 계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당히 좋아요. 음, 좋습니다. 자, 요런 계백인데, 자, 요놈 길이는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촉수로는요 네 촉이고 거기에 신화가 요렇게 하나 달려 있죠. 그래서 요 계백의 가격은 역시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백의 가격 구만 원입니다. 자, 명품 복륜 하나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삼 번은 금계산반입니다.
자, 입변의 금계산반인데요. 정말 아름다운 난초입니다. 자, 엽세를 한번 보시죠. 어, 입엽성으로 착 서 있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자, 그러면서도 이 금계 무늬가요, 정말 아름답게 촥촥 들어있는 모습이, 이야, 정말 좋습니다. 제가 이 난초를 보는 순간에 한눈에 뿅 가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사실은 이걸 이제 제가 키워야 되는데, 어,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것이 워낙 없는 <laughs> 상태라서 어, 울며 겨자 먹기로 또 요놈도 어쩔 수 없이 들고 나왔는데요. 사실은 이제 어, 요놈이 뒤에 두 촉이 있는 상태에서요. 원래 전진촉 두 개가 나오는데 둘 다 정말 멋진 무늬를 갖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자, 손이 하나뿐이라서, 자, 이게 뭐, 어, 어쨌거나 이게 뭐 전진촉 입장 여섯 장이고요. 요것도 하나, 요것도 여섯 장이 되네요. 자, 다섯 장인가요? 네, 뭐, 요거까지 넣으면 여섯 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력은 이제 어느 정도 받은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훌륭한 난초입니다. 정말 멋진 난초입니다. 남한테 정말 내주기 아까울 정도로 어, 아름다운 난초인데요. 자, 약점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아, 하나는 뿌리입니다. 이게 뿌리가 별로 좋지를 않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제가 살균 살충을 확실히 해놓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뭐 배양에는 크게 지장이 없겠습니다만은 보기가 별로 안 좋죠. 자, 이런 어떤 탄화된 모습이라든지 이런 어, 흠다리가 상당히 많은데 많은 거고요. 자, 또 하나는요. 요 잎장 하나를 제가 잘못 보관을 해가지고 요, 요, 요 옆, 옆 남분에 누질려 가지고 요게 <laughs> 요렇게 좀 잎이 휘어져 버렸네요. 한 잎장이 이제 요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자, 요런 상태고요. 뭐 무늬 자체는 정말 아름답고요. 엽성 자체도 정말 좋습니다. 이런 엽성 정말 두 번 다시 보기 힘든 정도로 굉장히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 자, 뿌리만 좋았더라면은 어, 무조건 백만 단위를 넘어갈 그런 난초였습니다만은 뿌리가 이제 이런 상태로 놓여 있고요. 아, 정말 좋습니다. 보시면 정말 반하실 거예요. 색상 아름답고 놓고 짙게 잘 들어가 있고 참 좋습니다. 자, 요런 금계산반, 입변성의 금계산반입니다. 자, 그래서 길이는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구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자, 이 신화 모습 정말 세력도 받을 만큼 받았고요. 자, 벌브 주변 상당히 좋습니다. 자, 뿌리만 이제 요렇게 좀, 아, 참 뿌리만 좋았다면 하는 마음이 다시 또 생기고요. 자, 그래서 요, 어, 금계산반, 정말 아름다운 금계산반, 요 금계산반의 가격은 사십팔만 원입니다. 자, 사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사 번은 사피반입니다. 아주 화려한 사피반인데요. 어, 거의 완벽한 바탕색을 자랑하고요. 거기에 이제 녹점들이 이렇게 이제 찍혀 있는 모습인데 너무 화려해서 사실은 조금 걱정도 됩니다. 무늬의 그 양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 살짝 녹이 끼으면 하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만, 그럼 모촉은 이제 요렇게 좀 잘려 있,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렇게 봐서는 음, 녹이 조금 차 들어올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문제는 어, 녹이 이렇게 더 빨리 차느냐 아니면 잎끝이 빨리 타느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탈 가능성도 염두에 두시고 구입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어, 만약 타지만 않는다면 정말 명품 자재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환엽성의 사피반 정말 쉽지 않죠. 환엽이지요. 바탕색 완벽하게 에, 완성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녹점들만 이제 좀 짙게 들어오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제가 구입하시는 분한테는 자, 이게 마감 벗개이를 좀 많이 넣어서 그렇게 길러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최대한 타지 않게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우선 뭐 탄다는 보장도 없고 안 탄다는 보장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라서 제가 뭐라 어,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자, 뿌리는 이제 이런 상태인데요. 아직 신화에서는 뿌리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 신화가 자라고 있는 상태라서, 그래서 이제 모촉에서 뿌리만 요래 세 가닥이 있는 상태고요. 자, 그래서 좀 뿌리가 많이 부실해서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자, 여러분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입장이 전진 입장 네 장이고요. 자, 모촉은 이제 노촉이다 보니까 다 이제 이렇게 잘리고 두 장밖에 안 남았고 백벌브도 하나 있고 합니다만은, 그렇게 뿌리가 이제 모촉들을, 노촉들의 뿌리라서 이제 이런 상태이고요. 자, 신화에서 뿌리가 내려주기만 한다면 아주 훌륭한, 음, 그런 종자목으로서, 어, 가치를 지닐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사피, 예, 하여튼 뭐 살릴 수만 있다면 아주 좋을 것 같죠? 자, 그래서 뭐 모험 삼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그래서 저렴하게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오 번은 예쁜 중투 하나 소개합니다. 자, 요놈은요, 어, 아주 그 녹같이 짙고, 어, 아주 입금 마무리가 아주 좋아요. 아주 그런 형태의 중투호인데요. 아, 요놈은 모두 내촉입니다. 내촉인데 이제 모촉이 요렇게 이제 조금 노촉 두 촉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제 백벌브가 이제 여러 개 달려 있고요. 그래서 찬찬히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요렇게 온 겁니다. 왔어. 노촉 두 촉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작년 촉과 원래 신화가 이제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상당히 예뻐요. 난 조금 예쁘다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자, 요렇게 엽새도 좋죠. 이제 요렇습니다. 그러면 아담하니 조그마하니 이제 그렇게, 에, 시선을 몹시 끄는 그런 예쁜 모습의 중투호 내촉이 되겠습니다. 자, 뿌리는 이렇습니다. 한번 키우는 데는 별 지장이 없어 보이고요. 원만한 뿌리를 이렇게 지니고 있습니다. 자, 요런, 어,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요놈은요, 어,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육 밀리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그런 칠 밀리미터 가까이 되고요. 자, 전진촉은요, 입장이, 어, 세 장하고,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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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놈은 넣으면 네 장, 뭐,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아담한 예쁜 그런 중투입니다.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라고요. 어, 가격은 제가 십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촉이고요. 어, 아주 한번 키워볼 만한 예쁜 중투의 모습입니다. 십삼만 원입니다. 육 번은 삼반호입니다. 자, 아주 단단한 육질입니다. 자, 거기에 이렇게 삼반호인지 그냥 일반호인지 이렇게 잘 들어있는데 아마 삼반호처럼 보입니다. 어, 육질이 좋았어요. 요, 요쪽도 요 또 아주 독특해요. 자, 요 우측편 세 장은요, 요 무늬가 아주, 어, 굵게 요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요렇게. 근데 또 좌측편은 좀 약해요. 자, 여기는 시로처럼 저렇게 가장자리로 들었고요. 요렇게 되어 있어서, 음, 아주 근데 엽성은 아주 좋아요. 이제 그런 모양이고, 눈도 건실하게 하나 요렇게 달려 있는 상태고요. 자, 뿌리 모습은 요렇습니다. 뿌리도 뭐 키워볼 만합니다. 이게 좀 검은 부분이 있고 하긴 한데요. 아주 건강한 그런 뿌리라고 볼 수 있고요. 뒤에 백벌브 하나 요렇게 달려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어, 뭐, 나름대로, 어, 영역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어, 무늬를 지니고 있고, 엽새도 지니고 있고, 두께도 지니고 있습니다. 입장이 모두 여섯 장이라 세력은 이제 쉽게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에 백벌브, 콩벌브가 하나 붙어 있어서, 어, 힘을 실어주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눈도 아주 굵게 이제 하나 붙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삼반호의 형태이기 때문에 꼭 그, 어, 일반적인 호의 그런 영역에서는 조금 벗어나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아주 단단한 육질에 뭐 어떻게 보면 또, 어, 말봉호 같은 느낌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훨씬 두껍습니다. 일단, 어, 두께 자체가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는 삼반호라고 하겠습니다. 자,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가량 나옵니다. 그래서, 어, 요놈 가격은 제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키워볼 만해요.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칠 번은 입변입니다. 자, 아주 독특한 모습의 입변인데요.
음, 제가 한국 춘란을 하면서 이렇게 삼십 년 가까이 해가면서, 자, 이렇게 또 특이한 난초는 처음 봅니다. 아, 정말 독특해요. 엽은 얼마나 두꺼우냐면 뭐 부러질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이렇게 두꺼운 육질을 지니고 있고요. 자, 잎 끝은요, 오골대로 오가서 이 바가지가 완벽하게 이런 바가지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그렇고, 어, 요, 요게 이제 전진 쪽인데요. 어, 전진 쪽인데, 여기에도 똑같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에, 무엇이 이제 제가 특이하다고 얘기를 했냐면, 이게 지금 무늬인지 이게 주금색입니다. 이게 아주 주금색이고요. 요렇게 잎장마다 이제 요렇게 되어 있고요. 모촉이 두 촉이 있는데 그것도 똑같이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뭐 장애인가 처음에 생각을 했지만 이게 모든 촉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또 뭐 타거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런 촉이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요 놈은요, 아직 시간이 덜 돼 가지고 약간 발색이 덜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진촉은. 그 요 놈도 결국 이런 주금빛으로 가게 됩니다. 모촉들이 다 그렇고요. 자, 이것은 뭐 물을 떠먹어도 될 정도로 오가 있죠. 바가지가. 정말 특이하고요. 그래서 만약 이게 무늬, 무늬색이라서 고정만 되어진다면요, 우리나라 한국 춘란 중에서 가장 특이한 개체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아주 그 높은 가격을 주고 구입을 해왔습니다. 자, 아주 독특합니다. 거의 단엽에 가까운 그런 육질과 오가 있는 이런 모습, 정말 뭐 특이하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데 이제 뭐 조금 점들도 있고 이렇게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이게 정말로 이게 만약 무늬색이라면은 정말 독특한 새로운 형태의 한국 춘란의 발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요놈은 전부 두 촉이고 신화가 여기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신화가 하나 자라고 있고요. 뿌리는 요런 모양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두 촉이 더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뒤쪽으로 두 촉이 더 있는데요. 그래서 총 촉수는 모두 네 촉이고요. 너무나 독특해서 제가, 어, 몇 년을 한번 길러볼까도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어, 그래서, 어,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선도 보일 겸 그렇게 해서 또 한번 이렇게 가져나와 봤습니다. 자, 아주 독특하죠. 자, 전진 기준으로요. 어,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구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그런 상태고, 요 놈은 이제 길이가 더 길고, 어, 폭은 일 센티미터를 넘어가는 것 같고요. 너무 오가 있어서 정말 이 뭐, 뭐 그냥 프라틱입니다. 그리고 이제 뿌리는 요런 모습이고, 이제 신화가 요렇게 올라오는데, 올라올 때는 요렇게 올라와 가지고 이제 이런 색상으로 발색을 하게 되는 그런 멋진 놈입니다. 그래서 아, 이게 좋은 난초인지 나쁜 난초인지 라기보다는 어, 아주 독특하고 특이한 난초다. 그래서 제가 아주 <laughs> 많은 돈을 주고 사가왔고요. 그래서 요 난초의 가격은 제가 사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팔리면 제가 또 확실하게 키워서 어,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어내 보고 싶습니다. 자, 사십이만 원입니다. 팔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자, 말 그대로 입변 중투인데요. 아주 두터운 육질의 멋진 중투호입니다. 짙은 녹이 인상적이고요. 아주 두꺼운 엽육 또한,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바짝 서 있는 이런 모습의 어, 입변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정말 좋습니다. 굉장히 좀 배골도 엄청 깊고요. 어, 입급 마무리도 이렇게 좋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요런 입변 중투호입니다. 저 뭐 아시죠? 제가 함부로 입변이라는 용어 잘 안 쓰는 거. 자, 그런데 요놈은 정말로 입변이라고 불리워도 될 만큼 훌륭한 그런 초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입장이요. 둘러 여섯 장이었는데요. 아주 세력이 좋은 데서요. 요렇게 입장이 이제 네 장 반으로 요렇게 나왔는데요. 어, 폭은 더 넓어졌지만 이제 입장수가 좀 줄어든 느낌이 있고요. 자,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됐던 원인이 이제 요렇게 뿌리가 좀 부실해요. 자, 이게 뭐 산 좋고 물 좋고 정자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이와 같이 아, 참 이 잎이 <laughs> 이렇게 좋은데 또 뿌리는 또 이런 모양이라서요. 그래서 하늘이 모든 것을 다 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아, 뿌리는 제가 살균 살충을 확실하게 해두었기 때문에 어, 내년부터 새촉을 받으면 새로운 뿌리를 깨끗하게 내리기만 한다면요, 정말 우수한 품종이 될, 될 그를 어, 중투호로 보여지고요. 저도 굉장히 고가로 구입을 했었는데 의외로 뿌리가 부실해서 이제 조금 이런 면이 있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자, 구입가에 아주 구입가보다 저렴하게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우기는 제가 한 삼 개월 정도 키운 것 같고요. 어, 뿌리는 이런 상태입니다. 이 여름을 무사히 넘기고, 넘긴 것을 보면 그렇게 뭐 병이 있거나 그런 뿌리는 아닙니다. 네, 뿌리가 좀 부실하다라는 거죠. 자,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되고요. 아주 두터운 육질의 멋진 중투호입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을 재봤더니요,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정말 멋진 중투호인데 뿌리만 좀 좋았더라면 하는 아쉬움을 남깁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삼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오만 원입니다. 멋진 입변중투였습니다.
구분은 우리나라 최고의 사피반이죠. 곤룡포가 되겠습니다. 자, 곤룡포는 아주 그 밝은 그런 어, 바탕색의 굵은 녹점들이 잘 찍혀 있고 반입엽성으로요. 아주 우리나라 사피반을 대표하는 전 세계 어떤 사피반도 따라오기 힘든 모습의 그런 멋진 사피반 곤룡포입니다. 자, 서열 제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곤룡포인데요. 자, 지금 현재는요, 요게 모두 새촉입니다. 자, 새촉인데, 원래 곤룡포는 이렇게 녹이 잘 차지 않는데요. 자, 먼저 이게 키우신 분이, 제가 잘 아시는 분인데, 조금 비료를 조금 과하게 하시고 계셔서, 자, 이렇게 녹이 많이 찬 모습이고요. 음, 그렇지만은 아주 세력을 증대를 시켜 놓았기 때문에요. 대단합니다. 세력 자체가. 잎장이요. 자, 뒤촉은 둘러이 다섯 장이고요. 그 전진촉은요, 둘러이 여섯 장, 어, 일곱 장까지도 나오는 그런 어, 세력을 쌓아 놓았고요. 자, 맹, 이제 요 이모작촉인 것 같죠? 원래 이모작촉은 네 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멋지게 잘 키워 놓으셨어요. 이렇게. 그렇지만 이제, 어, 녹이 좀 차 있는 단점이 있고요. 그러나 이제 세력을 증강시키느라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이죠, 이건. 자, 그러면 내년부터 이제, 어, 작품을 만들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입니다만은, 자, 요 놈을 이제 조금 더 내년 봄쯤에요. 요 전진촉은 별도로 떼서 따로 관리를 하시고, 여기에서부터 이제 강하게 키워나가시면요, 얼마 안 있어서, 어, 전국대회에 에, 큰 상을 노려볼 만한 그런 훌륭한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곤룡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도, 어, 다소 이제 비료를 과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과비에 의해서 이제 조금 뿌리가 탄화된 모습이나 이런 게 나타나는 것 같고, 뭐 병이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생리장애 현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이런 모습의 곤룡포입니다. 정말 훌륭한 곤룡포이고요. 음, 좀 키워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요 놈이 좀 작게 나왔기 때문에 요 놈은 나중에 요 놈의 벌브가 좀 굵어지면요, 자체적으로 뿌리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 놈은 떼내고 다시 이 굵은 벌브에서 다시 신화를 받아내야지만이 좋은 작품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전국대회에 한번 출품해 보고 싶으신 분 가져가셔서 한 이, 삼 년 재배 후에 에, 훌륭한 성과를 낼 수 있기를 바라고요. 자, 요 놈은 지난 구월 십일자로 어, 그 유전자 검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정품으로 나왔고요. 어, 진품 곤룡포입니다. 유전자 검사증은 판매하시는 분께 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어, 곤룡포의 모습이고요. 자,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주 멋진 세력의 곤룡포이고요. 그래서 이 곤룡포의 가격은 이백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백오만 원입니다. 멋진 곤룡포입니다. 마지막 십 번은 복륜입니다. 환엽변의 멋진 대복으로 되어 있는 이런 복륜인데요. 자, 요놈의 독특한 점은 뭐냐면 뒤촉들이 다 잘려버리고 없는데요. 거기에는 또 뒤쪽에는 이렇게 호피 무늬가 발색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예측하기로는 아마 요 신화촉에도 이렇게 무늬가 좀 들어오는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 아마 복륜 호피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복륜 호피라고 하면, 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우미가 유명하고요. 일본에서는, 어, 보생지화가 유명한데 아마 그런 쪽 계통이 될 가능성이 많고, 행여나 보생지화일까요? 근데 보생지화는 또 이렇게 무늬가, 복륜 무늬가 이렇게 굵게, 굵게 이렇게 들어가지를 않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뭐 변이가 일어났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일단 저는 복륜으로 구입을 했고요. 뒤쪽을 보니까 이제 이렇게 호피 무늬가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그래서, 어, 복륜 호피일 것 같고, 어, 뭐 보생지화일 수도 있을까요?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뿌리는 이렇습니다. 아주 좋은 상태고요. 아주 예쁩니다. 지금 현재 상태로 굉장히 예뻐요. 어, 이런 대복의 모습 정말 좋죠. 자, 이러한 잎끝 마무리 아주 둥글게 잘 마무리되어 있고요. 아주 괜찮은 그런 복륜으로만 따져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렇게 이제 요, 여기에 보면 조금, 어, 호피 무늬가 발색이 되는 듯한 느낌도 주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상태 복륜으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중에 보생지화가 될지언정, 어, 지금 현재는 굉장히 예쁩니다. 자, 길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예쁩니다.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